이야, <clears throat> 바다와 바닷가에는 아주 다양한 생명체가 있어요. 세상에 태어나서 보지 못했던 수많은 생명체들을 처음으로 보게 되었어요. 아주 신기하고 신비하고 아주 소중한 시간이네요. 이번에는 이 웅덩이에 파란색을 띄었으면 파래같이 보이는데 이번에는 변이종인지 아주 하얗게 아주 깨끗한 생명체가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수족관처럼 아늑하게 홈이 파인 곳에 바닷물이 고여 있는데 이곳에 아주 하얀 해조류가 서식을 하고 있어요. 방랑카맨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보는 해조류입니다. 아, 해가 꼬이네. 이 해조류는 과연 무슨 이름을 가지고 있을까? 이름이 있을까 없을까? 아, 몹시 궁금해요. 이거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해양 생물도감을 보면 알 수 있을까? 아니면 해양 생물 백과사전을 봐야 알 수 있을까? 아, 궁금증이 한층 더해지고 있습니다. 아, 방랑카맨이 성게를 따먹으러 갯바위에 왔는데 성게들이 모두 숨어버렸어요. 그리고 딱 두 마리를 잡아먹었어요. 하나는 이 가시가 돌출되어 있는데 많은 가시가 길게 나와 있는 성게가 있고 아주 짧게 나오는 성게가 있어요. 근데 짧게 나온 성게는 아주 성게 알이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이 아주 한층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시가 긴 거는 맛은 있는데 그 짧은 성게에 비하여 약간 덜한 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맛의 비교를 상대적으로 평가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성게는 왜 성게일까요? 이렇게 자문자답하면서 한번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성게는 성게인데 왜 성게일까요? 왜? 왜? 왜라는 질문을 자주 하게 되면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 성게는 성게일까? 글쎄요 하고 대답을 할 수도 있겠지만 바로 즉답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게는 게입니다. 게. 우리가 꽃게, 참게, 돌게 이런 게와 같은 종류예요. 게. 그런데 왜 성게냐? 성게를 유심히 관찰해 보면 답이 나옵니다. <laughs> 왜 성게냐? 유심히 관찰하면 나온다니까요. 유심히 관찰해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럼 성게를 직접 잡아갖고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게가 오늘은 숨어버려서 참 잡기가 힘들어요. 아주 조그마한 거라도 하나 잡아가지고 성게가 왜 성게인지를 한번 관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성게가, 그 많던 성게가 방랑카맨이 무서운지 다 숨어버렸어요. 야, 성게를 잡으러 한번 바닷가를 샅샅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짜, 우리 성게가 어디가 숨어있나? 한 마리만 나와다오. 오, 한 마리 발견. 아주 어렵게 발견. 아이고야, 성게가 딱 콩알만 하네. <laughs> 콩알보다는 조금 크다. <laughs> 이거 성게.
이 성게가 왜 성게인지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 성게를 많이 관찰해 보십시오. 왜 성게인지 이 모양새에서 답이 나오겠습니다. 이 성게는 왜 성게냐? 개는 개인데 <laughs> 하늘에 떠 있는 별처럼 생겼다 해서 별성자를 써서 성게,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최초 이름을 지은 사람은 누구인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고 저도 모르고 있습니다. 아마 밝혀지지 않으면 방랑카맨이 5000년 전에 성게라고 명명했다, 이렇게 기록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5000년 전이라. 단군 신화, 대한민국 역사가 시작되는 5000년이라. 야, 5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방랑카맨이 백두산 천지에서 단군의 신화를 만들어낸 본인이다 이 말이지. 여기가 보이지 않는가? 백두산 천지. 하하하하. 백두산 천지 5000년 전에 방랑카맨의 모습을 지금의 영상에서 보고 계십니다. 이 성게는 왜 성게냐? 별성자에 개는 무슨 개자인지 모르겠어요. 바다개, 이렇게 <laughs> 한번 이름을 올려보겠습니다. 바다개. 별성자, 별은 하늘에 떠있죠. 하늘에 떠있는 별처럼 생겼다 해서 성게다, 이렇게 방랑카맨은 알고 있습니다. 정확히 맞습니다. 맞고요. 혹시 의심이 가시면 백과사전을 뒤져서 공부를 하시든지, 아니면 해양생물도감을 뒤져서 공부를 하시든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제가 생각하는 것은 100% 맞다고 생각하는데 만에 하나 틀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 점 유념하시고 꼭 생물 도감을 한번 보시고 정확한 성게라는 이름의 뜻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또 다른 공부도 되겠죠. 특히 어린이 여러분들, 성게란 무엇인가, 왜 성게라고 이름을 지었는가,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성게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지에서는 살 수 없는데 여기는 동해바다 천지 퐁당! 잘 살고 행복하라. 그리고 자손을 만대에 퍼뜨릴 수 있도록 증식을 하기 바란다. 오늘은 군소를 잡아다가 군소를 잘 깨끗하게 손질해서 초장에 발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군소를 또 오랜만에 또 먹게 됐어요. 방랑카맨이 성게 대신에 군소로 생각을 바꿨습니다. 이 군소는 바다의 민달팽이, 특히 남자들의 거시기에 좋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군소가 지금 보라색 독소를 품고 있어요. 위협을 느끼면 이와 같이 녹색의 독소를 품고 있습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는 독소예요. 오징어로 말하자면 먹물, 낙지로 말하자면 먹물. 이와 같이 위협을 느끼면 보라색 물이 나와요. 보라색 물은 여기 등 쪽에 있는 이곳에서 생성됩니다. 이것이 등이에요. 등 쪽에서 이 독소를 뿜어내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이 장소입니다. 이 장소. 이야, 이 장소. 보라색 독소를 내뿜는 장소가 바로 이 장소.
잘 보이십니까? 이것이 배쪽. 방랑카맨의 손톱에는 천연 매니큐어가 발라지고 있습니다. 방랑카맨은 모든 것이 천연이에요. 인공적으로 만드는 것이 없습니다. 야, 이쪽 물은 보라색. 야, 이것을 아주 많이 넣어가지고 옷을 한번 물감을 한번 들여볼 거나. 천연색소. 아, 근데 이거는 천연색소는 색소인데 금방 탈색이 돼버려요. 그래서 염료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아, 방랑카맨이 <laughs> 여러 번 시도를 해서 해봤어요. 자, 이쪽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해조류가 있는 곳에 이 군소를 넣고 또 독소가 나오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몸속에 있는 모든 독소가 거의 빠져나오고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위협을 느끼면 보라색 독소를 내뿜는데 이제는 다 독소가 소진이 된 것 같습니다. 안 나오죠? 안 나와요. 이제는 가야 할 시간. 어디로? <laughs> 방랑카맨 입속으로 가기 위한 전 단계로 가야죠. <laughs> 우리 군소야, 아, 열심히 살았지? 그리고 행복했지? 이제는 생을 마감해야 할 시간이다. 아, 미안하지만 방랑카맨도 먹고 살아야지. 알았지? <laughs> 우리 군소에게 고맙다고 마지막 인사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군소야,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우리 군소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아주 좋은 세상으로 가서 다음 세상은 인간으로 태어나라. 그리고 방랑카맨은 다시 태어난다면 군소로 태어나서 우리 군소가 인간으로 환생했을 때 그 인간에게 희생양이 되어주겠다. 결코 약속하마. <laughs> 알았지?